아, 오늘은 신나는 바닷가를 가는 날. 아, 맥라렌 타고 바닷가 가는 건 처음이라서 기대된다. 나이트 나이트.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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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, 어제 기름을 다 넣어놓는데 왜 한 칸밖에 안 남았지? 어?
마지막
큰일 났다. 아, 잠깐 여기 유턴하는 거 있다. 유턴하는 거 빨리 빨리. 아, 급하다. 급해 급해 급해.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. 괜찮아 괜찮아. 지금 백 미터 백 미터 남았다. 어? 아니 아니 백 미터 남았는데 엔진 꺼지는 거 실화냐고 이거. 아, 일단 정차해야겠다. 아우, 열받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
이상하게 자꾸.
아이고, 아까 너무, 너무 빠르게 달려가지고 범퍼가 부러졌네 이거. 아이고, 범퍼가 안 되네. 범퍼 안 돼. 아, 맞다. 차 안에 콜라가 있었지. 맞다. 콜라로 한번 넣어보는 거야. 콜라손 딱. 어, 잠만. 우리 씨디씨가 맨날 이거 넣어줘가지고 주유구가 어디 있는지 까먹었네. 아, 어디였더라? 아니, 아니, 차주가, 차주가 주유구를 어디 있는지 모르는 게 말이 돼? 아, 어이가 없네. 그냥 내 자식 어이가 없죠? 아, 맞다. 여기 반대편이었다. 자, 넣자. 아, 근데 범퍼가 좀 불쌍하긴 하다. 여, 여기 안 부서졌는데. 이제 주유 들어가자! 콜라로 주유 들어가자! 오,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돌아간다, 들어간다. 오, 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와. 아니, 근데 이러다가 엔진 큰일 나는 거 아니야? 괜찮아, 괜찮아. 또 고치면 돼.
그 밑에 지금 가, 갖고 왔는데.
응. 오케이. 이제 들어가, 차에 들어가서 운전하자마자 하자.
아, 아니, 아까, 아, 자기 주민세도 나왔다. 이, 못 갔다, 지금.
이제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오, 십 미터 남았다, 십 미터 남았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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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가자. 오, 뭐야, 연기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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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엔진룸에서 연기나, 연기가, 엔진룸에서 연기가, 와, 큰일 났다. 아씨.
뭐, 두세 세 이렇게 하는데, 아침에는 안 틀지.
아니, 왜 연기야. 아씨. 아이씨.
쟁이 있어도 아침에
뭐야, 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.
주말에는 이제 다 같이 틀잖아.
뭐야?
틀기는.
요번에 많이 썼네. 오백 킬로미터 썼네.
많이 썼지. 칠월 일일부터 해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돌릴 때도 있었잖아.
네가 쟁이 없을 때
아침에는 안 틀었지.
틀었다 했다.
아니, 뭐 주말에는 들었겠지.
아니 현대로템 차가 어쩌다가 이 모양 이 꼴 됐어. 현대로템 뭐 아까 주유 잘못했다 하시지. 아니 도대체 뭘 넣은 거야? 뭐 검은 색깔 뭐 들어있던데. 지금 엔진이 그 엔진 안에 그거 검은색 드, 다 들어가가지고 내가 엔진 싹 다 세척했거든 내가. 아 대체 뭘 넣은 거예요 현대로템. 빨리 말해 빨리. 그래야지 뭐 엔진 세척하고 지금 다른 여러가지 부품들이 고장날 수가 있어서 그 뭐를 넣어야 넣었는지 알아야지 이제 좀 더 수월하게 다른 부품들을 고칠 수가 있어서. 어. 콜라요. 어 뭐라고?
오리고기는
현대로템 다시 말해줘. 콜라? 콜라? 어 콜라.
해야 된다.
예? 아니 콜라라고. 콜라 콜라 넣었다고. 아니 왜 짜증을 내는데. 자 일단은 내가 다 고쳤고 시동 다 걸리거든? 일단은 너 지금 급하다고 하니까 빨리 가도록 해. 아 오케이. 고마워 고쳐줘서. 그래. 예, 다음에 또 와. 아니 왜 또 오라는 거야? 저주하는 거야? 뭐야 이거? 아니 뭐야 이거?
자면은.
아니 저 일렉시티 뭐야 저거?
그 밥도 안 먹는데 나.
야 빨리 내려. 일렉시티 기관사 빨리 내려. 빨리 내려. 빨리 빨리 내리라고. 내려 빨리 내려. 아이 참. 에헤이 다 부서졌네 이거. 에헤이 방금 고쳤는데.